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전도자의 메시지 정리입니다. 첫째, 산업선교 메시지의 제목은 금토일 시대와 산업인 중직자입니다. 금토일 시대의 산업인 중직자가 받을 응답은 삼백 퍼센트 응답입니다. 삼백 퍼센트 응답의 본질은 성령 충만받고 칠칠칠을 누리며 전도 선교를 보는 것입니다. 삼백 퍼센트 응답의 실제는 문제에서 답을 찾고 갈등에서 갱신하며 위기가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삼백 퍼센트 응답의 증거는 아브라함과 또 요게벳과 초대교회입니다. 산업인 중직자가 이런 삼백 퍼센트 응답 받으면 치유와 서밋과 예배의 증인이 됩니다. 치유의 증인은 강대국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을 치유하는 증인이며, 서밋의 증인은 렘넌트와 TCK, 씨씨케이, 엔씨케이를 서밋으로 세우는 증인이며, 예배의 증인은 언약의 흐름, 기도의 흐름, 전도의 흐름 속에 있는 증인입니다. 산업인 중직자가 이렇게 삼백 퍼센트 응답을 받아야 할 이유는 이것이 시대의 재앙을 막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렘넌트와 TCK 전도학 메시지의 제목은 세 가지 뜰의 기본 시작입니다. 세 가지 뜰의 기본 시작은 정확한 언약을, 정확한 미션을 붙잡는 것입니다. 정확한 미션은 가까운 것에서 멀리 미래와 영혼을 두고 붙잡는 것입니다. 크로스, 크로스비, 또 헬렌 켈러를 지도했던 앤 설리번, 또 성경 속의 렘넌트 일곱 명이 그 증인입니다. 정확한 미션을 붙잡으려면 바울의 회당 메시지를 붙잡아야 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 데살로니가 회당에서의 메시지는 그리스도의 당연성, 필연성, 절대성이고, 사도행전 십팔 장 사 절에 고린도 회당에서의 메시지는 예배와 기도이며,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 에베소 회당의 메시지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응답입니다. 셋째, 핵심 메시지의 제목은 하나님과 함께 시작입니다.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준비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으로 이십사, 이십오 영혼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의 이십사는 칠망대가 임하는 행복을 누리는 기도이며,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의 이십오는 칠 여정을 가는 능력을 누리는 기도이며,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의 영원은 칠 이정표를 세우는 축복을 누리는 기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에 이렇게 이십사, 이십오 영원을 누리려면 성령의 인도받고 성령의 역사를 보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성령 인도받도록 기도를 누리면서 기다려야 되고요. 현장에서 흑암을 무너뜨리는 성령 역사를 보아야 하고 영원한 것을 남기도록 성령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에 이렇게 이십사, 이십오 영혼을 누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응답을 받고 일과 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응답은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시스템이고, 일과 업의 역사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될 때 내 생각과 내 기준이 필요 없고 내 것을 주장하지 않고 내 편을 주장하지 않게 됩니다. 넷째, 흩어진 제자들 메시지의 제목은 보좌의 배경을 가지고 가라입니다. 흩어진 제자들이 기억해야 할 세 가지는 절대망대를 만들고 절대 여정을 가며 절대 이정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흩어진 제자들이 이 세 가지를 기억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응답받는 주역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